한 운석이 지구를 향하고 있다는 뉴스. 바다와 충돌하면 100m 높이의 쓰나미를 일으킬 수 있다는 뉴스. 각국의 전문가들은 다양한 의견을 내는데,
陨石事件。应该说啊，如果这个陨石不幸撞入
光脚的不怕穿鞋的，我跟你说，就算 那陨石真掉下来，损失最小的就咱这种。
하지만 이 남자 이름은 마진.
哎，让你买彩票买了吗？
买了呀，早买了，放珊珊旁边了，还是老号码。
再修赶不上团建了。
기술자인 동생과 회사 단합대회에 가는데요. 버스에는 짝사랑하는 샨샨이 있습니다.
热的。
회사는 멋진 수륙 양용차로 바다에 나가는데 회사 사장님은 연설을 하는데 마진은 핸드폰 게임을 하던 중 6천만 원 한화로 100억에 달하는 로또에 당첨된 것을 알게 됩니다. 흥분을 감추지 못해 난리 났네요. 아, 어떡해. 눈앞에 엄청난 쓰나미가 몰려옵니다. 그렇게 버스는 쓰나미에 휩쓸려 다니는데 버스 성능 좋다. 그렇게 휩쓸려 온 곳은 무인도입니다. 아, 내 복권. 마진은 복권부터 확인하는데요. 열악한 상황에서 샨샨을 찾아 나서는데요. 그리고 사람들은 비바람을 피해 동굴 안으로 피신합니다. 어쨌든 열악한 환경에 처한 사람들 예민해지는데 버스기사 왕씨의 생존력 덕분에 신분 상승하는데요. 사람들은 탈출할 방법을 찾아보지만 버스도 고장났죠. 버스기사는 자신이 발견한 동굴로 사람들을 안내하고 사람들은 왕씨를 리더로 선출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찾아다니기로 하죠. 하지만 마진은 생존보다 빨리 탈출해 90일 이내 당첨된 돈을 바꾸러 가야 했죠. 탈출할 방법만 고민하다 보니 빈손으로 돌아온 마진. 독재왕이 되어버린 버스기사에 폭행을 당합니다. 그리고 나무에 매달아 버리는데요. 기술자인 동생은 띠목을 만들어 섬을 떠나기로 합니다. 떠나는 마진을 찾아온 샨샨. 목숨보다 돈을 위해 떠난다며 자신이 했던 일을 고백합니다.
你喜欢我，为什么不告诉我啊？
마지막으로 마진은 진심을 담아 고백을 합니다.
知道。小强，你知道我为什么就带你一个人出来吗？
그렇게 섬을 떠나는데 북극곰 시체를 발견합니다. 그렇게 계속 젓다 보니 북극곰 시체를 들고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옵니다.
啊，是出来滑。
你看，你看，前面就是目的地。
돌아오자마자 이들은 벌을 받게 되죠. 마진과 사장은 먹을거리를 찾으러 나서는데 이곳을 떠나기 위해 협력을 하자고
你那6个亿的，我那最多也就叫个头破血流。
找一流的人合作。
합니다.
第二，别急，要懂得时机的重要性。
그리고 적절한 시기가 오는데요.
凭什么你们不干能吃啊？
是这样的吗？同事、朋友互相帮助，彼此温暖。
贫贱气节不移，张总。
사장님은 새로운 삶을 희망하는 사람들은 따르라고 하죠.
一群白人。
절반의 사람들이 사장을 따라 독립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삶의 터를 찾아 나선 사장 일행. 그리고 그들은 엄청난 크기의 배 한 척을 발견합니다.
这是大别野呀，这是。
这是条船，是吗？他
이곳은 웬만한 것들이 다 있었습니다.
怎么样？这回信我了吗？
我信。
생존에 필요한 물품들이 있었기에 나름대로 삶의 질은 좋아졌죠.
哇，还都是海鱼啊！我们发现了一好地方，那叫要什么有 什么。
그리고 마진은 샨샨에게 그들의 보금자리를 보여주죠.
看见没？山景大套房，观景大平台。
샨샨도 만족하고 돌아갔습니다.
我喊你不可以喊啊！
그리고 버스기사가 이곳을 방문하는데요.
现在想过来了啊？是不是太晚了？
只有这么两副牌啊，咱们就拿 这个数当 牌。
사장은 버스기사에게 필요한 것을 마음껏 교환해 가라고 하죠.
反之，这牌也可以换一切。
什么乱七八糟！
버스기사는 마음에 안 들어 떠나는데요.
不不不，张总你等等，咱不是 说好的要走 了吗？
함께 섬을 떠나기로 했던 사장은 마음이 달라졌고
你慢
再是没完没了的，赶紧干活去。
那之前给我
마진과 동생은 그들을 떠나기로 하는데요. 복권 만기일이 바득바득 다가오는데 탈출은커녕 생존도 문제되죠.
走了。
哎，
我要就。
마진은 사장 일행에게 그물을 빌리러 가지만 사장 일행에게 두들겨 맞고 돌아오죠.
来给我，张总刚才已经答应了。
不要鱼了，不要鱼了，走。
그렇게 90일이 지나고 복권 만기일이 되는데요. 갑자기 이건 무슨 물고기 벼락을 맞게 됩니다. 수많은 물고기 비가 내리고 이들은 물고기 부자가 됩니다.
这是彩票啊，是老天爷把咱奖给对了。当然可以换。
그리고 마진과 동생은 새로운 계획을 실행하게 됩니다.
这里是我们的。
哦，那大海是你们的吗？
哎呀，我说小王啊，你是
사장과 버스기사가 서로 싸우게 만드는데요.
你这不是放高利贷吗？哎呦，都给我抢！
두 무리의 싸움은 저녁까지 되고 이때 마진과 동생이 등장해 상황을 수습하는데요.
岛上的资源大家都很清楚，就这么耗下去的话，等待着我们的结局，那就 让我们齐心协力去寻找属于我 们的
마진은 이들에게 새로운 목표를 제시하며 두 무리를 하나로 만들죠. 이런 모습에 샨샨도 마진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하죠.
天气，还有 水面，还有龙卷风，我们要时刻。
버스를 고치기 위해 노력을 다하고
哎哎哎，你们干什么呢？啊，快快快，马进找你呢，快点！
또 그들만의 파티를 열면서 무인도의 삶에 적응하기 시작하죠. 샨샨과 많이 가까워진 마진.
是我第一次去人事部见到你的简历 照片的。
정말 이대로 살고 싶다. 그런데 어느 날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주기적으로 들리는 소리에 이번에는 꼭 잡겠다고 나서는데
这什么东西？还没个12天就一次。
哥，
마진과 일행은 소리를 따라가 보니 유람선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Oh my God! 세상 종말이 아니었어?
有船！
是。
순간 마진은 이대로 돌아간다면 빚더미와 샨샨마저 떠날 것이 뻔했기에 동생과 거짓말하기로 합니다.
哥，咱真的回去啊？还有珊珊姐，她要是疯了呢？
사람들에게 왕이 미쳤다고 말하죠.
哦，她先是躺在那儿一动不动，然后她站起来，不是那个王以后，确实有点奇怪，你觉得呢，哥？
啊。
왕은 아무리 유람선이 지나간다고 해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고
走走走走，快快！别别别！
심지어 충격요법으로 치료까지 합니다. 마진과 샨샨은 서로에 대해 얘기하며 더욱 깊은 사이가 되죠.
我们会形同 陌路吧。
그런데 어떻게 떠나?
我们永远在这里。
갑자기 납치당하는 마진. 그런데 이건 샨샨이 준비한 프로포즈였습니다.
让我重新去信任，并且爱上了一个人。
미안한 마음이 든 마진은 사실을 말하지만 역시 미친 사람 취급받아 충격요법으로 치료받는데요.
你过不去的坎，
마진은 동생의 계획대로 둘이 떠나기로 합니다.
我帮你过。真的吗？
真的。
都撂这是吧？
왕과 둘이 다른 계획을 세우는데요.
用你的体力，我的智力，就你这样还智力呢？
유람선 오는 날, 그때 술 취한 사장이 나오고 사장에게도 충격요법을 해주고 들고 있던 담뱃불이 배에 떨어져 불이 나게 됩니다. 유람선이 올 때까지 사람들을 피해 도망가던 마진은 절벽에서 떨어지게 되고 파도에 밀려왔지만 배는 전부 불타있고 모든 사람은 떠나고 이곳에 남아있는 사람은 샨샨뿐이었습니다.
那你呢？
이렇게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我又下来了。
이 영화는 중국 영화 아일랜드였습니다.